여름은 선풍기나 에어컨 사용이 늘어나는 계절입니다. 오늘은 지금 같은 때에 먹어두면 딱 좋을 천연 기침약으로도 불리는 나물, 머위를 소개할까 합니다. 이 머위는 줄기는 가늘지만 이 둥글고 넓은 잎을 가진 채소인데요. 그 모양을 얼핏 보면 곰취와 아주 비슷합니다. 머위와 곰취는 잎 가장자리를 자세히 들여다봐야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톱니 모양이 들쑥날쑥 불규칙한 모양은 머위고요. 톱날처럼 가지런한 것은 곰취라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머위는 예로부터 약재로 사용할 만큼 효능이 뛰어난데요. 가래를 삭혀주고 또 천식을 없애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또 위장을 보호해주는 역할까지 한다고 합니다. 머위는 약간 쌉쌀하면서도 구수한 맛이 나는 것이 특징인데요. 살짝 데친 다음에 고구마 줄기처럼 줄기대 껍질을 벗겨낸 다음 먹습니다. 머위를 보관할 때는 삶은 다음에 비닐팩에 넣어 냉장 보관하면 된다고 하고요. 삶은 뒤에 찬물에 담가뒀다가 먹으면 씁쓸하고 아린 맛이 줄어든다고 하니까 기억해 두셨다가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농협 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